진짜 삼 시리즈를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타보니까 너무 사고 싶어요. 이거 진짜 어떡하죠? 전 솔직히 근데 제 돈으로 뭐 컨버터블 BMW 산다 그러면은 Z4 살 것 같긴 한데,
저거 누구 거야 도대체? 와, 씨, 진짜 개간지인데? 와, 씨, 저거 누구 거야 도대체? Oh yes. 아, 개 좋아 진짜로. 오늘은 제 새로운 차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사버렸어요 결국에. 지금 타 있어요. 보시면 아시죠? 아, 날씨 좋다. 아, 날씨 좋다. 근데 왜 뒷자리가 없냐 이거? 왜냐면 뒷자리가 없죠. 스포츠카인데 이게 지금 최첨단의 스포츠카인데 있으면 돼? 뒷자리가? 이거를 사실은 이제 차를 지금 산지 한 거의 이제 이 주 넘게 돼가는데 흑둥이가 좀 말썽도 피우고 비도 많이 오고 이래갖고 차를 많이 못 탔어요. 오늘 날씨 좋아서 이때다 하고 뛰쳐나왔는데 운전도 많이 못 해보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간단하게 신고만 하고 구매했다. 주행 리뷰나 이런 재밌는 것들은 이제 계속 이어질 계획인데 일단은 간단하게 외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자세 죽었다 진짜로. 진짜 자세가 죽었다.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 이제 레드 시트로 지리게 빨갛고요. 네, 뒤에가 참 예쁘죠? 깔끔하게 배기 튜닝도 적당하게 되어 있고요. 옵션 빠진 거 없는 풀 옵션이고 조금 아쉽긴 해요. 왜냐면 너무 감가를 덜 먹었어요. 차가 Z4가 좀 나온 지가 이게 G바디가 그렇게 오래 안 돼서 꿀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는 이제 휠은 십구 인치가 들어가고 퍼포먼스 옵션이 있어야지. 요 브레이크랑 벨트, 안전벨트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 요거 디자인 진짜 좋지 않습니까? 또 파란색을 사서 웃기긴 한데 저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Z4는 실물이 더 좋습니다. 얘는 창문을 내려야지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창문 내려볼게요. 창문을 내리면 이렇게 되고요. 얘가 주-, 차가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자세히 보세요. 운전석의 위치를 보세요 한번. 여기가 뒷바퀴인데 여기가 앞바퀴잖아요. 뒷바퀴 위쪽에 타 있거든요 사람이. 보통은 요 자리면은 이제 이 열 뒷좌석 쪽인데 얘는 뭐야? 여기 다가오지? 뭐야 뭐야? 어! 영아 일로 와봐.
어우, 뭐 너 착하다. 일로 와. Z4랑 놀자. 양이야, 일로 와. 일로 와. 너 꼬리가 왜 없냐? 네, 고, Z4 리뷰 말고 고양이 리뷰로 바꾸겠습니다. 고양이 귀엽다. 일로 와. 오, 말을 잘 듣냐 너? 야, 너 뭐야, 말을 왜 이렇게 잘 들어? 이 자식 이거? 고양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갑자기. 개꿀이죠? 여러분, 뚜따 차를 사면은 고양이도 이렇게 따라옵니다. 이야, 너도 한번 타고 싶냐? 어? 이 자식 너 좀 아는구나, 너 유튜브를. 이 자식아, 너 때문에 지금 이거 Z4 리뷰가 아니라 고양이 리뷰가 돼버렸잖아 이거. 오씨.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갖고. 일로 와봐. M브레이크 보여줄게. 요게 브레이크가 잘 들어. 보이지? M브레이크. 이게 M, 아, 그 나 내 손 말고 브레이크 보라고. 이게 M브레이크야. 알았어? 알았냐고. 어휴, 귀엽다 너 근데 진짜. 이게 M브레이크야. 응? 자식아, 차는 잘 가고 잘 서야 돼. 잘 나가는 게 문제가 아니야. 잘 멈춰야 돼. 야, 어제 세차했다. 비비지 마라. 아니다, 비벼도 돼. 세차 또 하면 되지. 너 좀 아는구나, 차를. 이 차들 많은데 왜 여기 왔어? 음, 너 때문에 어그로 끌려가지고 하려던 말 까먹었잖아. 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얘가 좀 어그로를 끄는데 요 색깔은 솔직히 여러분 실물로 보셔야 돼요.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이제 좀 많이 있어요. 이게 사 컨버터블이랑은 아예 다른 차예요. 이게 이 인승, 사 인승 이렇게 비교할 게 아니고. 누가 키우는 건가? 누가 깨물었니? 네, 여러분 오늘은 어차피 주행 리뷰가 아니라 간단하게 샀다고 알려드리려고 온 거라서 고양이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고양이는 지금 일단 사륜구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꼬리 쪽은 약간 경량화를 위해서 약간 커팅되어 있는 모습이고, 오, 사륜구동이라서 뭐 티씨 오일, 오일류만 관리 잘 해주시면은 괜찮은 고양이 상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너가 거기 있으면 내가 차를 못 움직이는데? 잠만, 잠들지만 않으면 돼. 자는 거 아니지 너? 잘, 잘라고 너? 근데 너 잘라고? 나 어떻게 가라고? 너 시동 걸면 깜짝 놀라. 너 자꾸 그러면 스포츠 플러스로 시동 걸어버린다? 진짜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얘도 지금 좋은 걸 아는 거예요. 이게 뚜따를 타고 싶다는 거죠, 얘도. 안녕. 비머냥이. 네, 그래서 까먹었던 얘기를 해보자면은, 보시면은 저기 이제 뒷바퀴 쪽이 사람이 이제 운전석이 뒷바퀴 쪽에 있단 말이에요. 기본적인 세단하고 승차감 자체가 아예 달라요. 그래서 비엠더블유에서 유일한 이제 이 인승 차잖아요. 뭐 아이팔 로드스터도 있긴 한데 그건 이제 단종됐고, 지금 나오는 것 중에 유일한 이 인승인데, 아니 사 시리즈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으로 세단 형태에서 그거를 약간 뒤에를 이제 개조한 형태인데, 얘는 아예 그런 기본 틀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운전 감각이나 이런 게 진짜 약간 스포츠카라고 느껴질 정도로, 여기 뭐 쇼바 쇼스트로크가 짧아서 잘못하면은 이제 약간 옆으로 옆 차선으로 순간이동하는 노면의 전달이 운전자에게 잘 느껴지기 때문에 더 스포티하고 더 재밌는 거죠. 그래도 노면 좋은 데는 편안하고 뭐 타봤자 오백 킬로미터 요 정도밖에 안 탔기 때문에 좀 더 타보고 해야지 좀 신빙성이 올라가고, 이제 제가 딱 느낀 점이 차가 엄청 넓적하다는 거. 넓적하고 낮아요 되게. 시트 포지션은 저는 뭘 낮은 걸 좋아해서 마음에 드는데, 이게 제가 카메라 들고 선 거거든요. 높이가 뭐 이렇게 되니까 좀 낮습니다 많이. 뭐 근데 솔직히 저는 이거를 단점을 뭐 저는 아직은 단점을 뭐 승차감 안 좋은 건 사실 승차감 좋으려면은 이거 안 샀죠. 아무리 단점이 있다 해도 이거의 모든 단점은 다 뚜껑 열리는 걸로 커버 친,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색깔도 실내가 이제 빨간색, 이제 이게 마그마 레드인가 그래요. 꼬냑 시트도 있긴 한데 저는 아니, 꼬냑 시트는 이제 삼 시리즈에도 들어가고 사 시리즈에 들어가고 오 시리즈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제 빨간 시트는 좀 많이, 많이 흔치 않기 때문에 또 뭐 이제 신형 삼 시리즈는 들어간다고 하긴 하는데 저는 여튼 빨간 시트가 갖고 싶었고요. 그리고 뚜껑 열린 차인데 좀 관종기가 있으면 좋잖아요. 얘는 진짜 실물로 보셔야 돼요. 실물이 좋습니다 아주. 화장실에서 손 씻고 이제 고양이랑 못 놀아줘서 따라와 계속. 심심하니? 심심해? 비엠더블유가 좋아? 벤츠가 좋아? 벤츠가 좋으면 일어나. 비엠더블유가 좋으면 앉아. 그렇지. 차는 비엠더블유지? 오, 아니라고? 이런 젠장. 내가 낸 거야 이 자식아. 고양아 나 갈게. 고양이야 나 갈게. 잘 자. 야 근데 너 시동 걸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스포츠 플러스로 놓고 시동을 걸 거거든. 고양아? 가기 전에 이제 간단하게 시동 사운드 한번 플러, 스포츠 플러스로 놓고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외관 리뷰를 야무지게 찍으려고 그랬는데 고양이가 어그로를 끌어서 제가 약간 그겁니다. 좋아요. 얘와 뚜따 라이프를 한번 같이 제가 즐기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이. 나 갈게. 나 갈게. 손 흔들어줘.